순서대로 까볼게요. 어떻게 까야지 예쁠까요? 어, 이거 엄청 타이트한데요. 아, 어떡해. 아, 너무 귀엽다. 아, 아 제가 이번에 산리오 그 콜라보한 캐릭터들 중에서 폼폼푸린이 제일 귀엽거든요. 아, 근데 처음이 폼폼푸린이 나와줘서 아, 너무 귀여워. 진짜 어떡해. 아, 진짜 두돌 된 애기 같아요. 어떡해. 어, 이거 이렇게 빛나는구나. 어, 잠깐만, 뒷면도 확인해. 아, 큐알이구나. 이거는 큐알이에요. 아, 어떡해. 이거 그거예요. 귀여워. 나 뒷장 볼 때마다 일부러 뒤에 걸 안 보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 유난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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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요. 진짜. 아, 너무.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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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흥이야? 어흥 같은 느낌인가? 돌겠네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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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왜 이러지? 왜 이래요, 진짜. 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? 아, 진짜 돌겠네. 바로 두 번째. 바로바로 볼게요. <laughs> 벌써 중복이 나온다고? 오케이. 아, 귀여워. 어떡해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이거 뒷면도 볼게요. 아, 진짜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 얼박. 아, 이런 식이구나. 아, 너무 귀여워. 진짜 어떡해. 어떡해. 그림도 하민이가 그렸나봐요. 아, 진짜 너무 귀엽네. 이거 그 밤비님이 아, 뮤비에서 불고 있는 그거죠. 근데 이걸 지금 아, 돌겠네 진짜. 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진짜. <laughs> 캐릭터 단체예요. 이렇게 범범이 아, 이 로고가 있어요. 솔직히 또 큐알코드가 폼폼푸린이 나오는 거 아니겠죠? 아, 제발. 내가 아무리 폼폼푸린이 좋다지만 다른 것 좀 보자. 어, 다른 거다. 아니, 똑같은 거잖아. <laughs> 진짜. 이렇게 폼폼푸린을 다섯 마리 모아보는 것도 괜찮을지도 몰라요. 포차코. <laughs> 귀엽다. 포차코래요. 귀여워. 포차코 이 귀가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. 이게 너무 귀여워. 저는 산리오를 그렇게 안 좋아해서 이번에 좀 자세히 알게 됐거든요. 근데 그 하민이랑 같이 한 그 챌린지 영상을 보니까 애기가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도 이런 거 보니까 원래 이런 캐릭터인가 봐요. 그 너무 귀엽다. 근데 이거 반짝반짝 빛나는 거를 우리 애들이 했으면 더 귀여웠겠다. 아 귀여워. 바짝거. 어떡해, 너무 귀엽다. 귀를 들고 있어. 진짜 왜 이러지? 아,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? 아 너무 귀엽다 진짜. 아 애주님 표정 보여요? 하민이 표정 봐. 어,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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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떡해 진짜. 이번에는 진짜 밤비님이 컨셉을 씹어먹었어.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. 아, 너무 예쁘다. 너무 귀여워. 뭐라 적어져 있어? <laughs> 앵두 같은 내 입줄. <laughs> 귀여워. 이번에도 노아님이 나온다면. 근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노아님 실제 노아님 하나도 안 나왔잖아. 아, 나, 안 나왔죠? 나 이제 노아잡이가 아닌가 봐요. 아 진짜 노아잡이 이제 끝났어. 아이 귀여워. <laughs> 아 귀여워. 이거 처음이다. 아 귀여워. 바짝거랑 하민이에요. 귀여워요. 이거 너무 귀엽다. <laughs> 바로 뒤에가 지금 또 저, 저 에스디죠? 아 단체예요. 플레이브 단체 에스디. 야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저기 산리오 단체랑 똑같아요. 다시 뒷면. 오, 유닛이 무조건이 아니에요. 뭔가 다른 게 나왔네. 어? 이거 홀로그램 같이 어, 원래 이랬나? 어? 홀로그램 같이 되거든요. 잠깐만요. 어? 홀로그램이 있어요. 산리오 캐릭터를 들고 있는 건 이렇게 홀로그램인가 봐요. 아 근데 밤에 예쁜 건 더 예쁜 건 제일 예쁜 건 밤비님이에요. 이거 봐. 홀로그램이라서 지금 잘 잡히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어떻게 돌리면 잘 잡히겠지 뭐. 아 귀여워. 아 도중 소중 소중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 됐어요. 헉! 너무 귀엽다. 뭐예요 이거? 뭐를 꼬집고 있어요? 하민이가요? 다 그냥 육십 개 뭐가 뭐가 이렇게 다 섞여서 있는 육십 개구나요. 그런가 봐요. 잠깐만.
아, 말랑말랑. 그 생키세는 말랑말랑이라고 적어놨거든요. 근데 여기는 말랑말랑이라고 했어요. 그래도 그 산리오 팬들이 살 수도 있으니까 그 나름의 좀 그 귀여운 선을 지킨 게 아닌가 싶어요. <laughs> 귀여워. 그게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다. 잠깐 잠깐 수 미쳤는데 왜 볼을 꼬집어요? 잠깐만, 볼이 꼬집어져요. 몰랐어. 아, 제발. 아, 이것도 좀 다양하게 보고 싶다. 큐알코드 이것도. 또 도아님이죠? 아, 나 이제 이 컵케이크만 보면 알 수 있어. 제가 이거 딱 여기밖에. 아, 도아님일 수도 있구나. 아우, 정말. 바로 두 번째. 헉, 뭐예요? 처음 보는 것 같, 같은데. 아, 귀여워. 어떡해. 어? 스티커예요. 스티커야. 어떡해. 이거 너무 귀엽다. 이번에 시계가 잘 나오면은 사서 써보고 싶은데 그때 써도 괜찮겠다. 근데 중복이 안 나오면은 못 쓰는 거죠 뭐. 헉, 노아님이야. 이 발을 보면 알 수 있어. 어떡해. 어떡해. 뭐예요? 아, 유닛이었어. 아, 어떡해. 노라인이야. 저 유닛 포카 노라인 많이 없거든요. 하나가밖에 없어. 어, 너무 좋다. 너무 좋아. 어떡해. 뭐야. 아이, 기타. <laughs> 기타가 뮤비 장소에 두 개나 있었어요. 이 처음 알았어요. 아, 귀여워. 어떡해. 바로 다음. 아, 아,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. 이 얼박 그리고 저 고구마 튀김 메이크업. 아, 진짜 너무 최고야. 아, 귀여움과 아름다움이 같이 있는 이게 너무 최고예요. 진짜 어떡해. 아, 다 브이 이거 손하고 다 이 표시에다가 저렇게 했구나. 아, 너무 귀엽다. 잠깐만 눈 감고 뒷면도. 아, 귀여워. 부 <laughs> 부에 골뱅이를 그렸나봐요. 골뱅이 왕자 그건가? 다섯 장 까는데 큐알코드 말고는 중복이 안 나왔어요. 저는 원래 중복이 잘 안 나오는 사람이에요. 캠팩지가 이상했어요. 좋아 좋아. 이렇게 끝!